아, 뭐하지? 할 거 존나 없네.
응? 우리 팀 4표 나왔는데? 와! 4141 뭐야 이거?
누구냐?
너잖아.
배신자가 있어. <laughs>
저기 나간 새끼 누구야?
누구지? 근데 내가 저기 했어도 저거 됐는 운명이었는데?
그건 몰라, 그건 몰라.
그걸 네가 어떻게 알아, 이씨. 존나 빨라.
<laughs> 겐지 연습하는 거 아니야?
<laughs> 경쟁에서 연습 안 하지.
<laughs> 아, 에?
<laughs> 미친놈인가? <laughs> 맥크리 해?
일단 감도 적응 좀 해볼게.
우리 호그가 하나 끌면 돼.
던졌어 이거.
맞았다 이거. Good? 근데 호그가 죽으면 안 되는데?
이겼어 이겼어. 밟아 밟아! 뺏기지 마!
오케이.
감도가 적응이 잘 안 되네. 뭐야 이거? 살려줘 살려줘!
어때? Sweet했지?
어?
내가 빙벽으로 살려준 거잖아.
그건 딱히 뭐 별
<laughs> 너이 새끼.
이상하네.
두 번 살려줬다. 세 번째는 없어.
이것도 딱히 필요 없어.
오케이.
<laughs> 뭘.
저 녀석들은 메이라는 태산을 넘지 못했어. <laughs>
메인은 그냥 이 골드같이 했어. <laughs> 아, 플레이.
너도 골드잖아.
아, 피스키퍼 없어요! 은탄환 삭제 좀! 은탄환 사기.
네? 저거 잡았어 걔.
아니, 이게 안 맞아? 이번 판은 좀 저쪽 탱커가 좀 못하니까 다음 판부터 제대로 해야겠다.
아, 방울. 어머, 이렇게.
왜? 나는 이걸 안 들어가는 이유를 모르겠다고!
뒤에 겐지 돌고 있어가지고 겐지 때문에.
아, 나 혼자 할게.
너 혼자 해. 가.
오케이, 나 혼자.
세 번째.
빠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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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져. 다르긴 하다, 수준이 그냥. 아이씨.
<laughs>
근데 진짜 뭐 했지? 아, 이거.
이 새끼는 지가 뒤져도 침착함.
<laughs> 미친놈.
어?
외상티 어디냐?
아들이 셋인가?
<laughs> 실버 아니야?
<laughs> 아니. 아닌데, 그건 아닌데.
아, 어디로 나왔는데 말해줘. 안 놀릴게. 그래도 나보다 높게 나왔을 거 아니야.
아니, 그냥 그렇게 나왔어.
아, 실버 4?
예?
아, 그러니까 몇인데요 도대체.
골드 5야.
뭐 그렇게 시작하는 거 같았어. 어차피 니 골드 딜러잖아. <laughs>
예?
야, 인정해. 너 골드야.
예? 전 골드였던 적이 없어요.
그동안 내
17, 16, 15, 14, 13, 12.
탱커를 내가 더 올려줬던 거야. 인정.
나 한조 할게.
Jesus Christ.
예? 왜요?
아, good.
제 한조, 이제 17시즌 한조를 보자면 한조 11분. 우리 죽었어 얘들아.
오케이, 맥클 잘 잡았다.
어? 아니 시그마가 죽으면 파라 개피,
나 죽었어.
맥크리 개피.
메르시 먼저 잡아야 돼.
이것도 잡아.
오, 나이스.
이것도 잡아.
너 이제 했어. 빼, 빼, 빼.
3, 2, 1. 크랙! 불컷.
너 뻘궁. 와. 하나 잡았어.
8승 2패.
누구? 나? 어, 맞아, 맞아.
운이 많이 좋았네.
<laughs> 뭐요?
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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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저기 안 죽어!
잡았어.
너네 이겨라. 내가 이겨줄게. 뭐야 이거.
뭐고?
<laughs> 빵! 가자.
나 heal pack 먹고 왔다.
저기야.
뭔데 이거?
야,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뭐야? 전투개구리 정자 이 새끼들 뭐야 대체?
<laughs> 이노를 한다고라.
와, 잠깐만. 저건
이거 어디까지 들어간 거야?
어? 정자 위도우 꺼내라. <laughs> 그래, 너네 둘이 해라. 꼴찌 결정전 하자. 진짜예요? 007? 아니 007 요원이 있어.
이건 물어볼 수밖에 없을 정도인데.
님 뭐임 왜 피 안 담?
<laughs> 모름. 나
님 뭐임 왜 피 안 담?
무적임. 적 안 하였어.
어, 플레 5 됐다.
아, 이겨져 버렸다.
예?
맞잖아. 자리 한 번도 안 주고. <laughs>
아니 님 피가 안 단다니까요. 제가 봤어요 방금. 앞으로 쭉 가는데 그냥 피가 안 달아요. 아, 여기 좀 위험한 자리 같은데? 자리 망했는데? 씨발. 에라 모르겠다. 이런 씨발. 나이스, 잘 지었다. 나이스. 좋았다. 아이씨. 뭐라. 나이스.